네, 이게 또 노래 제목이 진짜 사나이라서 이 사나이는 놀란 거 티내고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꾹 참았습니다. 네. 자, 다음 순서 소개해드리기 전에 물 한 번만 마시고 가겠습니다. 근데 어, 여기 계신 우주총동원이 아니신 분들도 저희 우주총동원 팬분들이 외치시는 거를 듣고 같이 외쳐주시면 제가 더 힘이 나서 열심히 무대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여러분이 한번 시범 보여주세요. 시작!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다 같이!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아, 이게 여러분 처음 들어보시죠? 이거 이제 제 팬분들이 제가 물 마실 때나 뭐, 어, 제가 해달라고 요청을 이렇게 하면 이제 항상 외쳐주시거든요. 잘생겼다 정동원을 외쳐주시는데요. <laughs> 여기에 조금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겠지만 저희 팬분들이 항상 이걸 해주시거든요. 근데 오늘 또 여러분이 기꺼이 이걸 같이 외쳐주시다니 너무 감동입니다. <laughs> 네. 다시 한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잘생겼다 정동원보다 조금 더 제가 죄송한데 부탁을 드릴 게 있거든요. 다음 순서가 이제 오빠 메들리라고 하는데요. 그 메들리를 할 때 시작 사인을 이제 제가 음악 주세요가 아니라 여러분이 무언가를 외쳐주시면 음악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 오빠라고 외치는 거예요. 제가 비록 오빠가 아니겠지만 오늘만은 정동원 오빠라고 생각을 하고 크게 오빠라고 외쳐주시면 다음 순서에 음악이 나올 겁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이게 소리가 작으면 안 나오거든요. 시작! 오빠! 오, 아, 지금도 큰데 앞에 쪽에서 잘 안 들렸어요. 한 번 더. 시작! 오빠! 오, 완벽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 순서가 마지막 순서라서요. 어, 저는 이제 인사드리고 여러분의 콜사인과 함께 마지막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